이천십팔 년 지구, 세계의 중요 도시 곳곳에 악몽의 탑이라는 탑이 등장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탑의 메시지, 인류의 멸망을 막고 싶으면 탑의 소환에 응하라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수십만의 인류가 응답했고 게임과 같은 시스템으로 탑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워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발생한 타워 임팩트. 타워의 몬스터들이 밖으로 나가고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습니다. 그렇게 전 세계의 지원을 받은 워커들은 탑을 오르고 이천이십삼 년 전생 아이템 회귀의 돌이 발견됩니다. 그것도 엄청난 양의 돌이 말이죠. 다들 감이 오셨듯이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돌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과거로 돌아가는 걸 선택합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말이죠. 그렇게 주인공은 떠나지 않은 사람들을 모아 공략을 이어나갔지만 주요 전력이 빠진 원정대는 너무나 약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십팔 층에서 마지막 동료가 목숨을 잃고 홀로 구십구 층을 공략합니다. 탑에 들어온 지 삼십 년, 구십구 층에 올라온 지 이십 년, 마침내 구십구 층의 보스를 잡고 백 층 마지막에 도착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멸망 이후의 세계입니다. 백 층에 도착한 주인공은 진실을 알게 됩니다. 회귀의 돌은 회귀시켜주는 아이템이 아니었습니다. 과거로 돌아갔다는 환상 속에 갇히게 만드는 것이었죠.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삶은 환상 속 튜토리얼이었다는 것. 현실의 자신은 혼수 상태에 빠진 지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주인공은 클리어의 대가로 모든 기억을 보존한 채 돌아갈 수 있었고 환상 속에서 일어난 일은 이제 현실에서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회귀한다면 그저 그런 현대 판타지물이 되었겠죠. 주인공은 탑의 지배자를 죽이고 그 위의 세계를 무너뜨리려 출발합니다. 멸망 이후의 세계는 시작부터 좋은 필력과 반전, 탄탄한 스토리를 보여주고 시작합니다. 거기다가 이 소설이 전지적 독자 시점을 쓰고 계신 작가님의 전작이란 걸 알게 되면 작가에 대한 신뢰까지 부여되죠. 우선 이 소설은 좋은 소설입니다. 굉장히 넓고 탄탄한 세계관, 굉장히 깊이 있고 탄탄한 스토리, 좋은 필력, 개성있고 탄탄한 설정들. 그런 만큼 대중성은 부족합니다. 설정들은 흔히 쓰이는 설정들이 아닌 소설만의 개성 있는 설정들이라 한 번에 이해하기가 힘들고 스토리는 가벼운 스토리가 아닌 깊이 있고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여서 가볍게 즐길 수 없습니다. 그래도 전개 자체는 굉장히 빨라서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요즘 인기 있는 양판소들과는 정반대의 소설이죠. 그런 만큼 깊이 있고 탄탄한 요즘 양판소가 아닌 정말 좋은 소설을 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멸망 이후의 세계입니다. 제가 매기는 이 소설의 점수는 세계관의 넓이 사 점, 스토리의 깊이 오 점, 필력 사 점, 대중성 이 점, 설정의 탄탄함 오 점입니다.